아, 맞다. 와, 나 그거 해봐야지. 유하, 안녕하세요. 룰루? 룰루 덱 한번 해봐야죠. 그래, 이거, 이거 계속 하려다가 판도라가 안 나와가지고 못했잖아. 맞아, 맞아. 그 사룰루, 그 올, 올룰루. 올블루. 일단 이거는 하트스틸은 일단 빌드업이고, 일단 블루만 만드세요. 약간 이건 재밌는데 사실 좋은 덱인지는 모르겠어. 좋은 덱인지는 모르겠고 거의 약간 약팔이 느낌 나거든요? 근데 재밌을 거야. 뭐래, 꾸루루 어서와라잉. 이거 만든 사람이 좀 나처럼 약간 천재과야. 되게 똑똑한 사람이야. 시너지의 이해, 스킬의 이해, 뭐 조합의 이해까지 삼박자가 고루고루 갖춰진 덱이거든. 물론 조건이 좀 있지만, 판도라가 필수라는 조건이 있지만. 자, 계속 눈물 연운만 주스세요. 사실 안 주워도 되지만 판도라라 비싼 거도 연운 있으면 일단 집읍시다잉. 나이스. 연운 계속 연운을 만들. 연운은 절대 팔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계속 연운을 만들어야 돼. 약팔이지 어떻게 보면. 근데 진짜 만들면 좋던데? 구루루 너가 맨날 파는 거랑 비슷하지. 맨날 뭐 신이 됩니다. 에? 맨날 약 팔잖아. 에? <laughs> 자, 하여튼 찬, 와우, 룰루까지. 칠 렙 스쿼드가 여기 그라가스 세트 에코, 그 다음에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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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리, 그 다음에 하이퍼팝 룰루로 받는 게 제일 베스트. 왜 이렇게 쓰냐면 하이퍼팝과 그 다음에 주문술사, 그 다음에 룰루의 스킬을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삼박자를 다 이해한 이 천재적인 덱이다. 내가 그렇게 평가한 거야. 하이퍼팝은 스킬 사용 시 가장 가까운 아군 두 명에게 마나 부여. 룰루가 스킬을 쓰면 마나랑 공속을 준다. 그럼 룰루끼리 스킬을 쓰면 마나랑 공속을 지들끼리 주겠죠? 뭔 말인지 알지? 판돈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주문술사. 주문술사는 또 이 스킬을 쓰면 쓸수록 또 주문력이 늘어요. 그러면 아니 룰루 애들도 주문술사네? 그럼 룰루끼리 또 스킬 쓰면 또 주문력이 올라가네? 그 다음에 또 뭐야? 또 스킬을 자주 쓰면 또 룰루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마다 스킬이 다 다르잖아. 씨씨기도 있고. 무한 씨씨기가 걸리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아? 그러니까 세지면서 마나까지 공속까지 주면서 데미지까지 증가하는 이 말도 안 되는 덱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갑자기 뭐 수은 달고 있다 그러면 조금 빡세요. 갑자기 비겁하게 막 수은 들고 오면 조금 빡셀 수도 있어요.
와, 근데 이 참템이 참블루로 변해야 되는데 언제 변할라나. 와, 이걸 이걸 못 죽여? 제스? 최저? 단골 좋은데? 최저로 가나? reroll deck이라 단골도 좋았는데 근데 또 하트 받고 있으니까 최저로 갑시다. 야, 한 번 더 참을 수 있나? 여섯 번 해야 되는데 불가능. 어, 되나? 조금 애매할지도? 아, 조금 애매할지도.
작별의 키스라도 날려줄까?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애들 다 세가지고 계속 세게 맞을 텐데 오십삼이면 애매하네. 만약에 여기 하트 보상에서 거울 나와서 룰루한테 좀 룰루가 또 한 마리 더 생기겠지. 그럼 룰루 다섯 마리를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계속 룰루끼리 막 스킬 쓰고 지랄이 나는 거야. 에? 자, 이건 또 연운 억까 혹시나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연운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또 홀로그램까지 나온다면 룰루가 여섯 마리. 에? 미치는 거야 그냥. 와! 와우! 맛있다. 괜히 이거 하트 더 욕심내다가 이 판 망하지 말고 천천히 룰루 합시다. 이런 판 진짜 나오기 힘든 판이야. 자, 이제 하트 내립시다. 뭐야? 설마. 아우! 아, 그거 있었으면 좋았는데. 이러면 밴시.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아! 맞네? 야, 그냥 돌려도 되잖아. 돌려가지고 성배 나오면 성배도 그 시작 마나를 늘려주거든. 성배까지 진짜 찾아봅시다. 미덕이. 이제 룰루죠.
저 제 춤을
아니,
좋아! 다음 이제 한번 뛰어볼까?
거긴 너 줄까?
와우!
자, 요런 느낌으로 일단 완성시켰습니다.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근데 여기 룰루 한 마리 더 들어가야 돼요. 자, 계속 그냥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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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냥 계속 스킬 쓰는 거야. 보이지? 계속 무한궁이야, 무한. 자꾸 궁 쓰는 룰루. 맛있잖아. 이거 아니고. 어? 대장간에서 맛있는 게 있나? 일단 먹어봐. 아! 가야지! Wow! Wow! Legend legend legend판! 룰루 한 마리 더 줘봐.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여기 오룰루까지 가야 되는데. 하! 그렇지. 아니 근데 얘네 뭔가 뭉쳐있으면 뭉, 너무 붙어있으니까 씨씨가 같이 맞는다. 이건 조금 더 봐야 되겠다. 이제 탱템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싸움엔 가치가 있어.
아니야, 지금 나는 그냥 버티기만 하면 이기기 때문에 뭐 그런 걸 만들 필요가 없어. 딜템은 만들 필요가 없고. 그치? 헤드라이너가 스탯이 더 좋지 않나? 모르겠네. 그렇죠. 요즘에 유행하는 제자이뽀 마저 이겨냅니다. 와! 어때요? 존나 맛있죠? 이제는 그냥 팔 레벨 가자. 여기서 룰루 한 마리 찾기보다 팔 렙 가서 찾아봅시다. 그리고 이게 너무 붙어있으면 루, 이 이즈리얼 궁을 같이 맞으니까 조금 떨어뜨려 놓는 게 맞겠다. 미덕이? 와우! 아 근데 이거 대신 여기 룰루 들어가야 돼. 직스. 아! 잠깐만, 지냐 설마? 아 근데 이 덱이 펜타한테 좀 약하다 그랬어. 아니 또 요렇게 있으니까 또 아칼리한테 둘 다 긁혀버리네. 아니 이거 뒷라인에 그냥 솔라리를 주자. 얘네, 얘네가 이 녹아버리니까 아프다. 그래.
그래, 와우! 그렇지, 이게 맞네. 솔라리가 맞네. 이러면 뭐 이즈궁 안 무섭지, 아칼리 궁 안 무섭지. 아 근데 룰루 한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 왜 안, 안 나오냐? 자, 일단 팔 등은 아니에요. <laughs> 일단 팔 등은 아니고.
여긴 내 무대라고.
아, 룰루 한 마리 어디 갔어? 하하, 섭섭하다 섭섭해. 네, 직스 나와야 되고 룰루 나와야 되고, 그것만 나오면 진짜 덱 완성입니다. 삼성은 일부러 안 찍는 거야. Wow! Amazing! Wow, 드디어 나왔다. 이제 덱 완성. 요거를 내리고
거기 너 춤출까?
아, 이러면 주문이 빠지는데. 아니, 주문 빠져서 졌다. 하. 주문력 증가만 얼만데. 어, 뭐야, 이겼네? 세트를 뺀다? 근데 놀라운 사실, 아직도 직스를 안 넣었다는 건 하이퍼팝 삼이 되면 어떻게 막지? <laughs> 무한으로 씨씨 들어가는 거 봐. 와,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다. 오 원. 아, 근데 뭐 버티기만 하면 이기니까 뭐 굳이 얘, 얘한테 딜템을 줄 이유는 블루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일단 앞라인을 좀 더 채워봅시다. 구 레벨 찍고 직스 넣고 싶은데? 와우! 와우! 어? 너 수은 없어? 좆대라 제드야. 수은 왜 안 갖고 왔어? 아, 잠깐만.
뭐야? 일단 일, 아! 일단 순방했어. 이거 찍으면 안 돼? 아, 그냥 지금 여기서 구레를 가지 말고 이거 직스, 이거 대신 직스 찾아야 되나? 아, 구레 가자. 죽죽마로 갈게요 그냥. 죽이라. 하여튼 재미로 해볼만하다.